공영홈쇼핑에서 나왔어요.
드셔보세요.
네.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저희도 다 서울.
어느 지역에서? 대치동에서. 아, 대치동 입맛 까다롭습니다. 여러분들 대치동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 입맛 까다로워요.
사모님, 사모님.
자, 백화점 감귤도 있습니다. 하우스 감귤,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산지직송 맛이 어떠신지 대치동 우리 어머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MBC 개그맨 전환규님, 빵규님, 빵규님, 빵규, 빵규.
아, 빵규. 아, 그 빵규가 어떻게 제주까지 와가지고.
네, 우리 아버님, 대치동 아버님, 저 빵규입니다.
예. 아, 예.
아버님, 공영라방에서 라이브로 지금 식품대전이랑 콜라보레이션.
아, 라이브로. 야, 이거 오늘 이거 솔드 아웃 해야 되는데.
아, 그럼요, 그럼요.
10,980원.
한 박스 얼마일까요?
2만 원 안 돼요.
2만 원 채 되지 않아요.
2만 원 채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10,000원대 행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면 인터뷰 끝났네요. <laughs> 그래, 우리 많은
사랑해요.
엄청난 가격입니다. 엄청난 가격이에요. 사실.